내게 덤벼라! 널 부숴주마!
오수카타? 에이피다. 대자연 오 개꿀 맛이겠다 야호. 모본카이저 앙. 네 이름은 이제부터 착취 셔틀이요. 에어 편하다. 진짜 모데만큼 정직한 챔피언 찾기가 어렵단 말이죠. 때릴게요 하고 때리고, 끌게요 하고 끌고. 어, 아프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을 만끽해라. 어차피 너의 시대는 머지않아 끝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라샤이마세. 먹어.
적을 처치.
역시 뚜벅이. 저 뚜벅이. 이게 육이 안 찍혀. 이러면 이제 저놈은 제가 직관주 할 거예요? 더, 더 앞으로. 지금이니. 천천히. 어, 이상한 놈 하나 왔다. 브라이어 개쎄네? <laughs> 이게 뭔 일이니? 모데한테 안 죽을 거는 당연한 거지만 브라이어는 생각 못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대 삼 킬은 괜찮아요. 저건 이기는 건 문제 없는데 솔직히 카타가 더 걱정돼. 얘는 이기는 건 문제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얘는 걱정 안 해요. 지금 말하지 마요. 얘는 딱히 걱정이 안 돼요. 들어가도 이겨.
적을 처치.
이게 상성이 안 돼요. 그냥 끌고 가면 아 그렇구나, 나를 위한 공간을 마련해주는구나 하고 그 집 그대로 차지하면 됩니다. 엔간하면 이겨요. 이기가 더 어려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화났냐? 왜 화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뒤집어. 공 없으면 살짝 위험. <laughs> 안 박는데 공을 일부러? 와, 나 일부러 공 박으려고 시위하고 있었는데 이걸 안 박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런,
썰진
어째서 그런 선택을. 안 돼, 상성이 그냥. 네가 택한 상성이다. 야, 그래서 얘기했죠. 운전자 몇 개만 나오면 그냥 이긴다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깨는 중 조금만 버텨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야? 나 그냥 버티기만 바라고 있었는데 이거를 오히려 득을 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튼 모델 라일라이 가니까 신속신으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델은 과연 이제 무슨 소리? <laughs> 아니 어디가? 연마! 어쩔 대자연 어쩔 신속신. 네가 튈 수 있으면 튀어보던가. 야, 진짜 대자연 신속신은 전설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절대 못 도망가지. 야, 얘가 그냥 안 나온다 이거.
안아줘요. 안아줘요.
대가리요. 아유, 어째서 그런 선택을. 네가 나의 일 대일로 이길 수 있으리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는 중. 어야 깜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아타칸 일 분 삼십 초라. 사고방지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나 타워 몇 개 맞냐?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뭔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트. 일단 뒷라인 다 밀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내가 궁 맞을 거야. 어, 나한테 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이어 궁 그대로 데려와. 빡. 끝났네 뭐.
환상을 게임을
개제이. 음, 역시 모데는 좋은 일용할 양식이었다. 맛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심심하시면 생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뮤바 안녕. 제제.